오? 이게 뭐야? 초콜릿이랑 사탕이잖아. 어? 근데 누구 거지? 아, 몰라. 주인 없는 건 다 내 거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었다. 이제 놀러 가야지.
어? 미스터블랙, 여기서 뭐해?
어?
어? 잠깐. 여기 있던 초콜릿 어디 갔지? 미스터블랙, 너가 초콜릿 다 먹었지?
아니야, 매직캅. 미스터블랙 안 먹었어.
아니긴, 여기 초콜릿 다 묻었는데 뭐.
어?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. 매직캅, 나 놀러 갈게.
잠깐! 미스터블랙, 갈 땐 가더라도 양치는 하고 가야지.
뭐? 아, 그런 귀찮은 짓을 왜 해? 미스터블랙 양치질 안 해.
미스터블랙, 그럼 너 여태 양치 한 번도 안 했던 거야?
아, 당연하지, 매직캅. 미스터블랙 양치질 안 해.
미스터블랙, 양치질은 꼭 해야 된다고. 양치를 안 하면 충치를 유발할 수도 있다고.
양치를 안 하면 충치를 유발할 수 있다고. 아, 몰라. 미스터블랙 놀러 갈 거야. <laughs>
미스터블랙! 미스터블랙!
오, 오늘도 맛있는 간식을 먹어야지. 나하하하! 공격해라! 공격! 아, 맛있네. 공격! 이빨이 왜 이렇게 아프지? 아야, 매직캅 말처럼 이빨이 다 썩었나봐. 안 돼!
아파.
아이 참, 미스터블랙, 그러니까 양치를 잘 해야 된다고. 친구들, 오늘은 매직캅과 함께 양치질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까요? 양치질을 잘하려면 3, 3, 3을 기억하면 되는데요. 하루에 3번 양치를 하고, 밥 먹고 나서 3분 안에 양치를 하고, 마지막으로 3분 동안 양치를 하면 우리 친구들 이빨도 건강해질 수 있답니다. 우리 친구들 약속 지킬 수 있나요? 친구들, 우리 양치를 할 때는 3, 3, 3 잊어먹지 말고 꼭 실천하도록 해요. 우리 친구들 알겠죠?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캠페인 가지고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 함께 매직 파워!